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가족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쇼크! 이찬원이 카페를 열을 계획. 팬들의 격한 반응, 이찬원의 과거 영상들 갑자기 역주행. 수백만 뷰를 돌파. 진짜 이유는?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찬원 일 위, 카페 사장님마저도 잘할 것 같은 스타 등극. 가수 이찬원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익사이팅 디씨는 지난달 이십팔 일부터 사월 삼 일까지 카페 사장님마저도 잘할 것 같은 스타는? 라는 주제로 투표를 진행했습니다. 투표 결과 이찬원 사만 팔백삼십이 표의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위는 최성훈, 삼 위는 지민, 사 위는 영탁, 오 위는 강다니엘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미스터트롯 콘서트 이찬원 시절 인연엔 떠나는 이마 무대 이백만 뷰 돌파. 미스터트롯 콘서트 속 이찬원의 시절 인연엔 떠나는 이마 무대가 조회수 이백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팔 일 미스앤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 유튜브 채널에는 전격 공개 이찬원 시절 인연엔 떠나는 이마 미스터트롯 서울 앵콜 콘서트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습니다. 영상 속에는 시절 인연과 떠나는 이마를 열창하고 있는 이찬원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그의 남다른 가창력과 훈훈한 비주얼은 여심을 저격했습니다. 이에 해당 영상은 사월 사일 기준 유튜브 조회수 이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이와 같은 기록은 이찬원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합니다. 또한 백만 뷰를 돌파한 이찬원 노래 모음 영상 역시 찬또배기. 미스앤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 유튜브 채널에 게재된 이찬원 노래 모음 영상이 백만 뷰를 돌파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이월 미스앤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 유튜브 채널에는 달빛 감성 가득한 이찬원 노래 모음 한 시간 삼십 분 연속 듣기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습니다. 영상 속에는 다양한 노래를 부르고 있는 이찬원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그의 남다른 가창력과 훈훈한 비주얼은 여심을 저격했습니다. 이에 해당 영상은 사월 사일 기준 유튜브 조회수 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이와 같은 기록은 이찬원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합니다. 한편 이찬원은 현재 개인 유튜브 채널 이찬원을 운영 중입니다. 그는 이천이십 년 말에 본격적으로 채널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현재 이찬원의 유튜브 채널은 다이아티비 파트너 채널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이일 다이아티비 측은 이천이십일 년 막강 셀럽 파트너 라인업을 갖춰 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들은 다른 분야는 물론 트로트 분야도 강화됐다. 기존 파트너 채널인 박나인, 한희재, 공소원 등에 이어 장민호, 이찬원 등도 다이아티비 파트너십에 합류했다라고 전했습니다. 현재 이찬원의 유튜브 채널은 구독자 이십육만 명을 보유 중입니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